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투주식TV입니다. 오늘은 2021년 4월 27일 화요일입니다. 현재 시각 오후 7시 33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 관심종목 영상입니다. 오늘 코스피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좋은 흐름 이어오고 있고요. 오늘 0.07% 거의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큰 하락 없이 현재 만들어지는 또 단기적인 박스권 볼 수 있는데요. 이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계속 올라가는 것보다 이렇게 조정을 주면서 쉬어가는 것도 오히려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느 정도 박스권 계속 만들어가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할지 그런 부분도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장중에 큰 변동성 없이 거의 아래쪽에서 움직이는 모습 보여줬고요. 장막판에 살짝 올리면서 꼬리를 달아줬습니다. 상승 종목과 하락 종목 비슷한 수준으로 마감했습니다. 다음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오늘 조정을 좀 보였고요. 1021포인트 0.88% 하락을 했습니다. 코스피에 비해서 코스닥은 좀 변동성이 약간 더 있었지만 그래도 큰 변동성 없었습니다. 그래도 오늘 아래쪽에서 움직여주면서 이렇게 흘러갔고 오히려 코스피보다 코스닥은 하락 종목이 거의 2배 이상 더 많았습니다. 그래도 이 단기간에 만들어졌던 이 박스권 역시 형성을 하고 있고 여기서 어떻게 흘러갈지 계속 지켜보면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시장 흐름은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나쁘진 않고 좋은 흐름 계속 이어갈 수 있다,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어제와 다르게 오늘은 코스피에서 외국인이 순매도했고 개인이 순매수를 해줬습니다. 코스닥도 개인이 순매수해줬고요. 코스피, 코스닥 모두 외국인 기관은 순매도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장중에 큰 변동성 있는 그런 시장은 아니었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역시 철강주는 계속 최근에 시세가 나오고 있죠. 철강주는 계속 오늘도 시세가 많이 나왔었고 또 이제 구리, 그죠? 비철금속 관련해서 구리 관련 테마주도 좀 시세가 나왔었고요. 그리고 곡물, 그죠? 곡물 쪽도 오늘 시세가 나왔습니다. 곡물 쪽도 시세가 나왔었고, 최근에 어쨌든 철강, 그리고 구리, 곡물 이런 섹터, 원자재에 관련된 거죠. 원자재 그런 관련된 종목들 섹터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시장 흐름입니다. 그런 섹터, 그런 테마에 포함되지 않은 종목을 갖고 계신 분들은 좀 하락을 하거나 좀 심심한 그런 시장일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매매를 하고 계신다면 이런 철강, 구리, 곡물 이런 원자재 관련된 종목에 대해서 수익을 내시고, 최근 지금 흐름이니까요. 수익을 내시고 지금 다른 종목들, 다른 테마의 종목들, 손실 보고 있는 종목들은 거기서 좀 손실을 좀 보전하는 그런 매매 방식도 최근엔 좋은 흐름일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철강이나 이런 종목들 시세가 언제 꺾일지 모르죠. 하지만 꺾이기 전까지는 그런 지금 테마가 계속 이런 쪽으로 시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좀 수익을 내시고 손실난 종목들은 그런 부분에서 좀 보전을 하시는 그런 방법을 좀 하신다면 지금 시장 대응하는데 좋은 방법이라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지금 이런 테마들 진입한다 하더라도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언제 꺾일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라. 즉 당일 매매를 하시던지 아니면 종가 베팅을 하시던지, 그리고 아니면 내가 하루 3일 아니면 한 5거래일 정도만 갖고 매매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저점에 좀 눌림목에서 진입하시던지 그런 부분으로 좀 짧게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다는 말씀도 같이 드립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들 최근에 섹터가 좀 움직이고 있다니까 그런 부분 잘 보시고요. 오늘도 역시 철강 쪽 강하게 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런 부분 좀 기억을 하시고, 알루미늄까지도 또 시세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이 올라가고 있다는 것이 경기 회복과 좀 연관이 있죠. 경기 회복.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가 올 수도 있고 그런 얘기는 하지만 경기 회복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테마가 꺾일 때 그 이후의 테마로 올 수 있는 게 경기 회복 테마로 소비재들도 또 한번 시세가 나올 수도 있겠죠. 이런 흐름으로 갈 수 있다는 부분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뉴스를 좀 볼게요. 곡물적인 가격은 오늘 뉴스가 이게 미국에서 곡물 가격이 8년 만에 최고다. 이런 부분 좀 나왔죠. 인플레이션도 우려가 되고 있지만 어쨌든 곡물 가격이 좀 많이 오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가 좀 우려된다. 그런 관련 테마주들도 지금 시세가 나오는 것도 과연 그런 이유에서이겠죠. 이런 뉴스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트론 역시 지난 이틀 전인가요? 어쨌든 이트론 그때는 1조 원 이상 거래대금 터졌는데 오늘도 8천억 가까이, 8천억 이상 거래대금 터졌죠. 이제 동전주가 아니라 지폐주가 됐습니다. 어쨌든 근데 일봉을 좀 보면 등락이 좀 심한 편이에요. 네, 지금 등락이 좀 심하죠. 이런 어쨌든 좋은 동전주 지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런 매매 하시는 분들 어쨌든 거래대금이 지금 오늘 8천억 가까이 터졌다는 거는 어쨌든 시장 참여자들이 많이 보고 있다는 거죠. 이 종목들, 이시삼형제라고 하죠. 이트론 종목들 있죠. 그런 종목들 어쨌든 매매하실 때 그것도 단기적으로 좀 대응하시길 좀 바라고요. 어쨌든 이런 부분, 섹터적인 부분, 그리고 최근의 흐름 말씀드렸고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지 간략하게 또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어제 골랐던 관심 종목과 오늘 골라서 내일 볼 수 있는 종목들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골랐던 종목들은 오늘 어떻게 흘렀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캐리소프트, 플리토, 유진투자증권, 아시아경제, 해인, 그리고 포스코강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거나 아니면 조정이 좀 나오거나 그리고 중요한 자리를 잘 지켜주면서 위쪽 구간에서 마감을 했던 캐리소프트도 보이고요. 어쨌든 종목을 제외하거나 삭제해야 될 만한 종목은 없어 보입니다. 계속 지켜보면서 또 우리 공부용으로 단기 스윙 타점도 노려보면 좋을 종목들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유진투자증권과 아시아경제는 내일도 볼 수 있는 종목이라 생각을 해서 이 좀 아래쪽에도 똑같이 넣어놨습니다. 이런 부분도, 왜냐면 유진투자증권은 오늘도 좀 상승이 나왔죠. 지금 앞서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저항대를 한번 강하게 뚫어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큰 거래량, 거래대금 없이 좀 상승을 했어요. 한번 5,000원대 강하게 돌파할 수도 있을 그런 기대를 하는 생각으로 계속 지켜볼 계획이고요. 그리고 아시아경제도 지금 보시면 오늘도 좀 꼬리를 달면서 나왔죠. 4,000원대를 좀 찔러주고 내려왔는데 지금 우상향하는 흐름, 그리고 내려올 생각이 좀 없어 보이고요. 물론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3,500원대나 3,300원대 또 지지를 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지금 시간의 단일가에서 또 막판에 또 2% 올려놨죠. 3,900원. 글쎄요, 일단 내일 시초가 어디서 형성되는지를 좀 보고 대응을 한다면 좋을 종목일 수 있을 것 같고요. 4,000원대에서 시초가를 형성한다면 강하게 분명히 분출해 줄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어쨌든 아시아경제도 그렇게 말씀드렸고, 내일 보시는 종목들은 NI스틸에서 한화손해보험까지 다시 한번 보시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두 종목은 중복되는 종목이니까 설명을 하진 않고요. 먼저 NI스틸부터 보겠습니다. 어쨌든 철강주 최근에 시세가 굉장히 강하죠. 기존에 올랐던 철강주 이외에 지금 이제 중소형 철강주들이 이제 시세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중 이제 NI스틸 오늘 강하게 상한가에 들어갔고요. 일봉을 좀 길게 볼 때, 물론 앞쪽에 매물대는 있지만 2000년대부터 볼까요? 네, 보시면 5,310원에 오늘 마감했는데 거의 그 2000년대부터 형성한 그 저항대로 지금 종가를 마감했습니다. 내일 갭을 띄워서 시작을 한다면 그 저항대를 돌파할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또 강하게 시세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최근에 철강주 힘이 좋기 때문에 당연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단타 스캘핑 노리시는 분들은 내일 장 초반에 시초가를 어디서 형성하는지를 보시고 대응하신다면 수익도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NI스틸 말씀드렸고요. 다음으로 삼현철강, 이 종목도 상한가 들어왔습니다. NI스틸처럼 비슷한 흐름으로 올라갔죠. 일봉상 차트가. 역시 삼현철강도 지금 일봉을 좀 길게 보면 앞쪽에 2018년도에 8,390원 매물대는 있습니다. 근데 7,800원에 오늘 종가를 마감을 했고, 내일 갭을 띄워서 한번 강하게 시세를 품어준다면, 특히 호가가 탄탄한 종목이 아니라서 강하게 시세를 품어준다면 그 단기, 어쨌든 보면 단기라기보다는 이게 역사적 신고가가 역사적 고점이 8,390원입니다. 그래서 한번 역사적 신고가를 도전해 볼 수 있는 가격대까지 왔어요. 또 지금 최근에 철강 흐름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시세를 준다면 신고가 또 달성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삼현철강 역시 가져와 봤습니다. 또 문배철강, 또 철강주죠. 철강주 지금 중소형주 철강주들이 시세가 일봉상 차트가 비슷하죠. 지금 NI스틸, 삼현철강, 문배철강. 문배철강은 오늘 거래 좀 많이 실어졌고요. 상한가 들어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강하게 올라와 줬습니다. 좀 길게 봤을 때 앞쪽에 매물대는 있어요. 9,930원 부근. 그죠? 있는데 어쨌든 이 종목도 철강주들 시세가 좀 나온다면 앞서 말씀드렸던 NI스틸이나 삼현철강보다는 좀 느리겠지만 그래도 이 종목 강하게 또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삼현철강이나 이런 NI스틸보다 호가가 좀 더 탄탄해요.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좀 그렇기 때문에 안정성이 좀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문배철강도 관심 종목에 넣어놨습니다. 다음으로 동국산업입니다. 제가 예전 며칠 전에 관심 종목에 넣었던 종목이죠. 지금 중요한 가격대 4,250원, 또 최근에 이틀 전에는 꼬리를 달면서 내려왔고 그 가격대를 지금 빠지지 않고 지지해주면서 오늘 상승을 해줬어요. 거래도 좀 실어줬죠. 지금 여기서 좀 더 흔들어 주던지 지지를 잘 받든지 하다가 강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그동안 겪어왔던 경험상 판단일 뿐입니다. 주가 흐름을 100% 예상할 수는 없어요. 이 종목을 움직이는 세력이 아니라면 절대로 100%라는 것은 없습니다. 종목이 여기서 빠질 수도 있겠죠. 그런 경우 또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저는 이 가격대 잘 지지해줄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그렇다면 위쪽에서 만들어지는 그런 가격대들 보면서 또 단기 스윙 타점도 노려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동국산업 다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다음으로 구리 관련 테마주들인데요. 이구산업, 또 풍산이라든지 국일신동. 이구산업도 계속 이제 관심을 많이 받고 있으니까 제가 말씀드릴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자재, 비철금속, 구리 관련 테마주 계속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고, 오늘도 추가적인 시세가 나왔어요. 분봉상 보면 장중에 한 1시경에, 1시 이후에 1시에서 2시 사이에 강하게 상승했다가 꼬리 달면서 또 내려왔죠. 어쨌든 시세가 좀 나올 가능성 계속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서 좀 더 하락을 해서 조정을 좀 주기를 좀 바래요. 왜냐면 조정이 나와야 더 추가적인 더 큰 상승을 할 수 있겠죠. 연속적으로. 왜냐면 계속 상승한다면 경고딱지라든지 주의딱지가 붙으면서 어려워질 수 있으니까. 물론 세력이 그건 컨트롤하는 거지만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올라가기 위해서는 조정이 필요합니다. 4,000원대까지는 마지노선을 잡고 지지하면서 올라가기를 좀 기대하는데, 물론 더 올라간다면 제가 잡을 수는 없겠죠. 어쨌든 좋은 흐름, 최근에 그런 테마주들, 구리 테마주들도 원자재 값이 올라가기 때문에 종목이 계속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다 말씀드리고요. 풍산도 어쨌든 무거운 종목입니다. 이구산업이라든지 대창보다는 무거운 종목이지만 1조 원짜리죠. 어쨌든 1조 원짜리인데, 그래서 이 종목도 그동안 큰 어떤 시세가 보이진 않고 단기간에 지금 한 달 반 정도 아래쪽에서 지지를 잘 받아주고 오늘 중요한 가격 돌파하면서 38,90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단기 고점 39,700원 얼마 남지 않았죠. 역시 돌파할지 저기서 저항을 맞고 떨어질지는 또 봐야겠지만, 최근에 어쨌든 그런 테마주들이 시세가 좋기 때문에 이 종목도 관심 종목으로 넣어놨습니다. 단기 스윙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가격대 잘 나오니까요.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국일신동, 역시 국일신동도 제가 며칠 전에도 관심 종목에 넣었던 종목인데 지금 빠지지 않고 잘 올라가고 있어요. 단기 고점 부분, 이런 고점 부분들 돌파하러 올라갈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다른 이구산업이나 대창 종목들처럼 강하게 치고 가진 않지만 일단 그 종목들이 좀 과열이 걸리거나 무거워졌을 때 그 후발주들이 또 강하게 한번 치고 갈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국일신동도 계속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다음으로 곡물 가격 인상에 관련해서 팜스토리 오늘 상승을 보여줬죠. 최근에 상승한 이후에 약 한 달 가까이 한 쌍바닥 만들면서 조정을 좀 보여줬고, 오늘 그 거래 실어주면서 중요한 가격대 돌파하면서 고점도 갱신, 종가도 갱신했습니다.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내일 추가적인 시세가 나올지 조정이 나올지는 좀 봐야겠죠. 개인적으로는 조정이 좀 더 나오고 크게 빠지지 않고 조정이 좀 나와주면 단기 스윙 타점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팜스토리 말씀드리고요. 다음으로 미래생명자원도 같은 테마긴 합니다. 상승한 이후에 많이 조정을 좀 받았죠. 한 달 이상. 하지만 오늘 곡물 가격 관련해서 곡물 테마주들이 상승을 하면서 이 종목도 이제 좀 거래가 실어주면서 꼬리 달면서 6,000원대 터치하고 내려왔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곡물 가격 관련 테마주들이 무거워졌을 때 후발주들이 한번 가볍게 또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미래생명자원도 후발주로서 한번 지켜본다면 좋은 종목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미래생명자원 말씀드립니다. 다음으로 태웅로직스입니다. 예전에 3월 말경에 크게 상승을 했죠. 이 박스권 돌파하는 거래 동반하면서, 강한 거래 동반하면서 상승한 이후에 싹시 쌍바닥 만들고 중요한 자리 잘 만들어주고 지지받아주고 추가적인 상승 이어가고 있습니다. 거래를 많이 실어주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올라가는 상황인데, 지금 시간의 단일가에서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9,110원에 마감을 했네요. 9,000원대 새로운 round figure 구간에 들어갔고 단기 전고점 8,360원을 뚫어낸 상황이죠. 내일 시초가 형성이 9,000원대에서 시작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렇다면 추가적인 시초가 베팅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런 종목 잘 노리시죠. 시초가 베팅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시초가 베팅 위험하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장 초반에 한 1분, 3분 내로 타점을 잡아서 진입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태웅로직스 아마 내일 시초가 베팅 하시는 분들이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장 초반에 또 관심을 많이 받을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태웅로직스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으로 KG ETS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단기 스윙 투자 종목 추천 영상에서 예전에 한번 더 설명드렸던 종목이죠. 물론 저는 가상의 매매 진행했을 경우에 이미 수익 실현했다라고 예전에도 한번 언급해 드렸습니다. KG ETS가 좀 오래됐어요. 꽤 됐는데, 네, 여기 있네요. 2개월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이죠. 어제 전 수익 실현, 가상의 매매했을 때 수익 실현했는데 이 중요한 자리 6,000원대, 5,500원대 이런 가격대에 잘 지지해주면서 빠지지 않고 있어요. 굉장히 세력들이 주가 관리를 잘 하고 있다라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중요한 가격대 종가를 갱신하면서 7,000원대로 돌파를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거래도 좀 들어왔죠. 제가 볼 때는 긍정적인 신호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물론 내일 당장 올라간다 이런 건 아니고요. 지금 이 단기 박스권을 한 3, 4개월 가까이 되는, 그죠? 3, 4개월 가까이 되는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봉을 만들어냈다는 것은 의미가 있고, 여기서 내려올 가능성도 있지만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는 가능성적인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KG ETS 한번 유심히 좀 지켜본다면 또 새로운 가격대 형성할지 그렇게 좀 볼 수 있을 종목이라 생각이 들어요. KG ETS 가져와 봤습니다. 다음으로 GS글로벌입니다. 거래 거의 없이 천천히 우상향 하다가 61선 타면서 올라왔죠. 오늘 강한 거래량 동반하면서 슈팅이 나왔습니다. 꼬리를 좀 달긴 했지만 그래도 중요한 가격대를 지금 돌파를 한 상황으로 종가를 마감하고 고점도 갱신했습니다. 어쨌든 일봉상 흐름은 좋은 흐름이고요. 꼬리를 달긴 했지만 이 거래 들어왔다는 거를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추가적인 상승 나온다면 단타 스캘핑 하시는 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지 않는다 하더라도 지금 이제 이 가격대들, 제가 눈에도 지금 보이는 가격대들이 있거든요. 그런 가격대들에서 단기 스윙 타점도 노려본다면 또 공부하는데 좋은 종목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네오이뮨텍. 신규 상장주로 볼 수 있죠. 상장 첫날 지금 시초가 부근이 있는데, 그리고 종가 부근이 있죠. 지금 종가 부근과 시초가 부근, 종가 부근을 터치를 하면서 꼬리를 달고 내려왔어요. 저항을 맞고 내려온 건지 아니면 내일 돌파를 해버릴지, 이런 부분 좀 유심히 봐야 될 지금 타점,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변곡점이 되는 시기죠.
상장 시초가 그리고 종가 부근 찔러주고 내려왔다. 그리고 오늘 양봉으로 천천히 지금 우상향하고 있는 흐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멀리 봤을 때 물론 향후의 흐름이 이 저항대를 맞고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죠? 하지만 강한 시세가 동반하면서 거래를 붙어준다면, 수급들이 강하게 들어온다면 상장 이래 시초가 부근 돌파하면서 강하게 위로 뿜어줄 수 있다라는 부분도 여러 시나리오를 가지고 지금 바라보신다면 공부하는 데 좋은 종목이 될 거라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지금 변곡점으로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관심 종목에 넣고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거고요. 다음으로 대동입니다. 대동은 단기 박스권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 중요한 가격대 이제 돌파를 할 가능성은 좀 있어 보입니다. 한 2주 정도 지금 잘 만들어졌기 때문에 돌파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기관의 수급이 좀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가격대를 돌파할 때 한번 강하게 장대 양봉을 뽑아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대동 지금 가져와 봤습니다. 당장 내일이 아니더라도 한번 지켜보면서 우리가 공부용으로 바라본다면 좋은 종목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한화손해보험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 지금 현재 중요한 가격대, 예전에 전고점을 이탈해서 좀 빠지긴 했지만 또 4250원 저항 지지대를 또 지지를 받고 또 올라와줬어요. 좋은 흐름으로 올라와줬고 지금 이 단기 박스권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보시면 오늘 이제 양봉 올라오면서 중요한 가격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물론 며칠 내로 저항을 맞고 또 내려와서 이 박스권에서 움직여줄 수 있지만 그렇게 한들 공부용으로 바라보면 좋을 것 같고, 또 돌파해서 올라간다면 새로운 또 시세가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공부용으로 한화손해보험 여러분도 보신다면 충분히 타점이 또 나오고 좋은 종목이 될 거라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내일 볼 수 있는 종목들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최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철강이라든지 곡물, 또 원자재 관련 테마주들 그런 쪽으로 수익을 좀 잘 내신 분들은 다른 섹터, 다른 테마 가까이 다른 테마에 있는 종목들 손실이 나신다면 그런 부분을 좀 손실 보전을 하시면서 이 시장 흐름에 편성을 해서 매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영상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투주식TV였습니다.